국회의원 선거가 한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여야 공천이 마무리 단계에 접어들고 있습니다. 불출마 선언을 한 김현미 장관의 지역구 고양정 선거구에선 이용우 전 카카오뱅크 공동대표와 김현아 의원이 맞붙게 됐습니다. 전진아 기자입니다.
더불어민주당 고양정 후보로 전략 공천된 이용우 예비후보가 출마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. 현대그룹과 한국투자금융, 카카오뱅크를 거친 경제 전문가인 이 예비후보는 일산의 변화를 약속했습니다. 삼 기 신도시 반대 여론을 충분히 공감한다며 근본 해결책인 도시 경쟁력을 갖추기 위한 기업 유치 등에서 적임자임을 강조했습니다.
왜냐하면 앞으로 미래, 미래가 안 보이, 안 보이는 답답함이거든요. 그래서 저는 그 미래를 제가 보여주고 구체적으로 보여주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기업의 마인드와 요구를 가장 제가 잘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건 충분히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봅니다.
미래통합당은 삼 기 신도시를 반대하고 있는 김현아 의원을 고양정주자로 낙점했습니다. 최근 국토부가 고시한 고양 창릉 공공주택 지구지정 철회를 촉구하고 나선 김 의원은 당 원내대변인 등 국회 경험과 도시계획, 부동산 관련 전문성을 앞세워 일산의 새로운 봄을 목표로 내세웠습니다.
삼 기 신도시라는 어떤 정책 이슈 때문에 이쪽 지역 주민들을 알게 됐고 같이 분개하고 또 같이 걱정하고 또 그것을 좀 해결하고 싶다라고 하는 어떤 그런 꿈을 갖게 됐어요. 그래서 저는 제가 선택했다고 생각하지 않아요. 선택받았다고 생각합니다.
이렇게 여야 대진표가 완성되면서 삼 기 신도시를 중심으로 교통망과 각종 개발 사업 등 이슈가 산적한 고양 정의 표심이 어디로 향할지 주목됩니다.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티비 전진아입니다.